여러분, 돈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돈을 좇고 돈 때문에 울고 웃습니다. 하지만 오늘 돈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바로 돈은 실체가 없다, 관계만 있다라는 돈의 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돈 자체의 가치를 두는 것이 아니라 돈을 매개로 맺어지는 관계, 즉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에 진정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허공과 같은 돈, 그 본질을 파고들어 우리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이 여정은 단순히 돈에 대한 생각을 바꾸는 것을 넘어 우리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깊이 있는 탐험이 될 것입니다. 먼저 이 놀라운 격언을 곱씹어 봅시다. 돈은 실체가 없다, 관계만 있다. 이 한 문장 안에 얼마나 많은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돈은 종종 우리를 욕망의 늪으로 이끌고 소유욕을 자극하며 때로는 불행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돈 자체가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돈은 마치 그림자와 같아서 그것을 좇을수록 더욱 멀어지는 듯한 묘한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바로 돈을 통해 맺어지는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돈으로 가족을 부양하고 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사회에 기여하는 경험을 통해 우리는 행복을 느낍니다. 돈은 단지 도구일 뿐이며 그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생각해 보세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들은 무엇이었나요? 아마도 값비싼 물건을 산 순간보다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던 따뜻한 기억들이 더 많을 것입니다.